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기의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 증시 이제 프리장 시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바이두 매수 타이밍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프리마켓에서 일단 소량을 매수를 하였고요. 대략적으로 프리, 프리마켓 기준으로 일 퍼센트대 매수를 하였습니다. 물론 이제 중국 주식 중에 저도 이제 계속적으로 얘기를 했지만 중국 주식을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했었고, 이 공산당 리스크 큽니다. 하지만 이제 어느 정도 홍콩 증시도 어느 정도 저점을 지금 다졌다라고 생각이 되고, 바이두도 최근에 하락세와 지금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관련해서 지금 현재 팔 사람들은 웬만큼 팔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고요. 최근에 이제 뭐 유튜브에서도 지금 바이두를 계속 찬양하다가 지금 팔았기 때문에 지금 저는 이 타이밍에 어느 정도 단기로 매수를 해보는 게 좋지 않나 생각해서 오늘 프리마켓에서 매수를 하였고요. 뭐 길게 보고 갈 생각이고 짧게 볼 생각은 없습니다. 그리고 니오도 관련해서 지금 현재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프리마켓에서 조금 더, 더 담았고요. 관련해서 니오, 바이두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아마존 실적 관련해서 굉장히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일단 아마존 실적 관련은 마이크로소프트의 컴퓨터 clouding, 클라우드 관련 사업을 보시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뒤에서 애플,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실적 리뷰를 간단히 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OXL ETF, FNGU 매수 매도 타이밍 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오늘의 실적 발표는 이제 페이스북과 퀄컴, 장 종료 후에 페이스북 발표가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페이스북의 실적 어느 정도 지금 주가가 상승이 최근에 나오면서 지금 스냅과 트위터 영향으로 지난주 금요일부터 페이스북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느 정도 선 반영은 되었기 때문에 지금 아주 실적 발표 이후에 크게 상승은 안 나올 수 있으나 구글 사례만 보더라도 구글 실적 발표 후 현재 프리마켓에서 삼 점 칠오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이 상승이 본장까지 이어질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제가 원래 가급적 한국 시간으로 어, 장전 영상은, 장 시작 전 영상은 밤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올리는데 오늘은 조금 더 빨리 올린다라는 점에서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참고로 이제 제가 핀비즈에서 아홉 시 이후에 이제 프리마켓 여러분들의 상황을 보여드릴 수 있기 때문에 아홉 시 이후에 영상을 올렸었는데 오늘은 빨리 올려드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현재 기준으로 이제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영구 퍼센트, 다우 영 점 영팔 퍼센트 하락, 나스닥은 영 점 일칠 퍼센트 상승, 러셀 이천은 영 점 오육 퍼센트이고요. 현재 지금 어제 하락은 하락, 하락에 대한 반등으로 영 점 일칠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나스닥 상승, 어, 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만 오천 스닥은 지켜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스퀘어, 모더나, 로쿠 실적 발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주의는 한번 읽어봐 주십시오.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닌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의 주관적인 분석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멤버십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제와 오늘 아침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렇게 에이아이가 분석한 이제 목표가 관련해서 칠 일, 일 년, 오 일 이 단기 목표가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종목 관련해서 참조를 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서 매일 최소 하루에 한 종목씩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바이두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두 볼린저 밴드 하단 지금 위치해 있고 알에스아이는 이십팔 점 일일, 맥디 마이너스 육 점 칠육, 다음 씨씨아이는 거의 백, 마이너스 백팔십육 점 이칠이고요. 지금 알엠아이 기준으로 계속적으로 바닥을 그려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조지표상으로는 계속적으로 매수 시그널이었으나 중국 리스크가 워낙 컸기 때문에 지금 크게 하락이 나왔고요. 하지만 어느 정도 이제 어제 상황에서 저점은 확인되지 않았나, 이 백오십칠 불 대 저점은 확인이 됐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서 어느 정도 이제 리스크를 가지고 약간의 매수를 하였습니다. 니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이두 같은 경우는 프리마켓 기준 일 퍼센트대 매수를 하였고, 니오는 프리마켓 기준 이 퍼센트대 매수를 하였는데, 현재 이제 바이두는 이 점 육사 퍼센트, 니오는 사 점 팔 퍼센트이고요. 하지만 프리마켓에서 매수는 저는 지양을 하고 있습니다. 프리마켓과 본장은 실제로 괴리율이 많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어제 장만 하더라도 프리마켓에서 굉장히 나쁘지 않은 흐름이었습니다. 나스닥 선물지수가, 어, 보합 장세로 나, 나쁘지 않았으나 장 시작하자마자 전부 다 물량이 쏟아져 나오면서 하락한 형태였고요. 니오 같은 경우 어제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터치를 하였고 알에스아이는 삼십육 점 일육, 니오 같은 경우는 전, 저는 여-, 개인적으로 이제 텐베거 영상에서도 한번 다뤘지만 연말의 목표가는 육십 불을 개인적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하락이 크게 나올 때마다 조금씩 매수를 지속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씨씨아이는 마이너스 백사십일 점 칠오, 알엠아이는 사십칠 점 오사로 보조지표상은 지금 매수 시그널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하지만 어디까지나 이제 중국 주식이라는 점, 바이두, 니오 모두 중국 주식이라는 점에 참고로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종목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중국이 언제 또 다른 이제 갑자기 전기차 섹터에 관련해서 규제를 할 수도 있고, 뭐 바이두의 관-, 종목 알리바바처럼 이제 바이두에 대해서 규제를 할 수 있는 어느 나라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을 해서, 아, 소액만 들어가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추가로 이제 마켓워치 기사에서 애플, 애플이 지금, 어, profit이 거의 두 배 이상 증가가 되었는데 이제 프로젝션 그로스가 좀 더 낮아진다라고 해서 하락이 나오고 있고요. 어, 좋은 실적 발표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음 분기와 다다음 분기가 좋지 못한다라면 예상치보다 낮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애플 지금 현재 보면은 제가 시킹 알파를 통해 여러 번 이 FNGU 관련된 빅테크 관련된 종목들에 대한 이천이십일 년 매-, 매출 예상치와 이천이십삼 년 매-, 예상치 그리고 이천이십 년 예상치를 비교를 해서 보여드렸었습니다.
애플은 이렇게 성장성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다른 아마존, 뭐 구글, 마이크로소프트에 비하면 성장성이 크지 않기 때문에 역시나 저도 FNGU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꾸준히 봐오셨으면 FNGU 종목 중 이제 그나마 이제 가장 선호하는 게 아마존, 그 다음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순위라고 했었는데 애플을 후순위로 밀었던 이유가 이 revenue의 성장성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애플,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미국 대표 빅테크 쓰리, 쓰리 기업이 시장 기대치를 뛰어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내놓았고요. 지금 현재 애플, 알파벳, 엠에스의 지난 이, 사분기 수익은 지난해 동기 대비 거의 두 배에 달하고 월가 예상치보다 삼십 퍼센트가 지금 높았습니다. 특히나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획기적으로 지금 증가가 되고 있고, 특히나 마이크로, 구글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이 유튜브에서 대략적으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성을 이뤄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마이크로소프트, 제가 앞서서 이제 썸네일에서 언급을 하였습니다. 이 아마존 실적 이제 발표가 될 예정인데, 아마존 실적이 좋은 이유는 당연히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실적을 보면 되는데, 아마존 실적 칠월 이십구일에 바이두와 함께 발표가 됩니다. 제가 오늘 매수한 바이두를 매수한 이유도 여기 실적의 기대감을 걸고 매수를 한 상황이고요. 아, 바이두는 참고로 이제 중국의 구글이라고 불리기 때문에 이제 일단은 이제 어느 정도 저점에 왔다라고 생각해서 매수를 하였고, 아마존 같은 경우는 이제 클라우드 관련해서 매출이 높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클라우드 컴퓨팅 관련해서 매출이 대략적으로 이십일 퍼센트 급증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저는 이제 아마존은 당연히 실적이 좋게 나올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모두 미국의 삼 대 빅테크 기업이 실적이 좋았듯이 마찬가지로 페이스북, 아마존 실적이 좋고, 페이스북이나 아마존은 실적 발표 후에도 한 번 더 구글처럼 상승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바이두의 실적을 보아야 되는데, 바이두도 이 시킹 알파를 통해서 연 성장률을 estimate revenue를 보면은 이천이십 년에 십육 점 사 billion 달러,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십구 점 칠이 billion 달러, 이천이십이 년 이십이 점 육오 billion 달러. 성장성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revenue가 지금 현재 정-, 증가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항상 종목을 매수할 때는 이 revenue가 해년단, 그러니까 매년 올해만 당장 보는 것이 아니라 내년과 내후년에 revenue가 이렇게 증가하는 기업들을 매수를 해야 됩니다. 바이두 현재 분기로 보았을 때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 실적 예상치가 사 점 칠칠 billion 달러이고 이천이십 년 이 분기 삼 점 육팔 billion, 그렇기 때문에 현재 삼 점 육팔 billion에서 분기로만 보았을 때 사 점 칠칠 billion으로 가장 크게 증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연단위로 꼭 여러분들이 주식을 매수하기 전에 해당 주식의 해당 종목의 이 연단위 매출 실적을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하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몇 개 종목들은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서 이렇게 revenue 예상치를 한번 올려드리고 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매출 예상치 관련해서 얘기를 적어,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예상치는 이제 그냥 분석이 된 것이 아니라 여러 애널리스트들이 기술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신뢰성이 있게 오차가 그렇게 크지 않게 분석이 된 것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 매출 예상치가 정, 정, 점차적으로 증가하는 기업에 대해 투자해야 된다라고 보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아, 참고로 에이엠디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엠디 마찬가지로 반도체 섹터, 섹터 중에 엔비디아 다음으로 에이엠디가 좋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고요. 에이엠디는 제가 전에 그려놓았던 오십이 주 최고가 라인 이 구십구 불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물론 최근에 하락이 나왔지만 다시 상승 흐름 속에 이 구십구 불대를 넘게 되면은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엔비디아 이 분기 매출 견조한 수요 덕분에 두 배가 증가가 됐고요. 하이엔드 서버와 피씨, 게임 반도체 수요가 지금 에이엠디의 실적을 받쳐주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에이엠디 이십칠 일 현지 시간으로 발표를 했었는데 이 분기 매출은 삼십팔억 오천만 달러, 시장이 예측한 삼십육억 이천만 달러를 웃돌았고요. 현재 삼 분기 매출이 사십일억 달러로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삼십팔억 오천만, 오천만 달러에서 사십일억 달러로 시장 예상치 삼십팔억 이천만 달러로 지금 더 초과를 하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에이엠디는 삼 분기가 더 기대가 된다라고 보면 되고요. 에이엠디는 삼 분기에도 하이엔드 서버와 피씨 및 게임 반도체 수요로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참고로 앞서서 얘기했지만 이 오십이 주 최고가, 어, 뚫기, 뚫기 직전이라고 거의 보여지고요. 오늘 내일 좀 더 다음 주까지 상승이 나온다라면 이 오십이 주 뚫-, 뚫는 시점에서 확인을 하고 들어가도 늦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어닝 위스퍼에서 이제 관련된 종목들의 실적 발표를 주요 보면은 엑슨모빌은 칠월 삼십일에 실적 발표가 있고요. 스퀘어 같은 경우 제가 오늘 멤버십 게시판에서도 이 스퀘어 목표가 앞으로 성장성이 굉장히 큰 스퀘어 목표가 보여드렸었는데 대략적으로 지금 현재 스퀘어는 팔월 오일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스터카드는 칠월 이십구일 실적 발표가 있고, 모더나 같은 경우는 팔월 오일, 그 다음 로쿠 제가 영상에서도 한번 지난번에 다뤘었는데 로쿠 같은 경우 팔월 사일 실적 발표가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제가 가급적 영상은 이제 앞으로 한국 시간으로 밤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 그 다음 장 종료 후 아침 시간으로 한국 시간으로 아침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 매일매일 올릴 예정이나 오늘처럼 가끔 이제 다른 시간대에 올릴 수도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지금 마지막으로 이제 큐큐큐, SOXL, FNGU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큐큐는 현재 어제 하락이 나옴으로 인해서 알에스아이가 기존 칠십일, 칠십이 대에서 육십이 점 사칠로 하락이 나왔고, 어제가 만약에 오늘 만약에 반등에 성공한다라면 어제가 굉장히 좋은 조정이 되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이제 팔월 달에 하락을 할 수 있다라는 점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어느 정도 큐큐큐가 이번 주에 또다시 한번 크게 반등을 해준다면 현금 비중을 저는 확보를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SOXL 마찬가지로 SOXL FNGU 지금 현재 알에스아이는 사십육 점 칠오에 위치하고 있고, 에프엔지유도 지금 알에스아이가 사십육 점 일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SOXL 에프엔지유는 저희 스윙 트레이딩으로 이십 퍼센트 투자를 하고 있는데 전부 매도를 한 상태이고요. SOXL 에프엔지유는 이제 팔월에 혹시라도 조정장이 오면 그 이후에, 그러니까 알에스아이가 이제 백형님께서도 얘기를 했었죠. 알에스아이 사십 이하에서 한번 주어보지 않을까, 주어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팔란티어 관련해서 별도로 주말쯤에 영상을, 팔란티어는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지금 현재 팔란티어 이제 이십일 불대를 지지해주고 있고, 이 첫 번째 지지라인, 제가 그려놓은 지지라인을 지속적으로 지지해주는 모습이고요. 두 번째 지지라인까지 만약에 무너져서 이십 불 이하로 온다면 줍줍 타이밍이다. 그리고 엘씨아이디는 프리마켓 현재 일 점 칠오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있고, 어, 지금 하반기가 진행이 될수록 차량 인도량이, 차량이 이제 공식적으로 인도가 된다라면 한 번 더 폭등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영상에 많은 좋아요와 어, 그리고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